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화목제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레위기 삼 장 일 절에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화목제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감사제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의 회복을 감사하는 제사인 것입니다. 여러 가지 동물로 드릴 수가 있는데 소나 양과 염소로 화목제를 드립니다. 소로 화목제의 예물을 드릴 때는 흠없는 것으로 수컷이나 암컷을 여호와 앞에 드립니다. 먼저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그 동물을 잡습니다. 아론의 자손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립니다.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커프를 콩팥과 함께 떼어냅니다. 그리고 아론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릅니다. 이것은 화제라고 합니다. 화제라는 것은 불로 태우는 제사를 말하는 것이죠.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했습니다. 즉 에, 죄를 불로 태워서 화목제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또 양으로도 화목제를 드릴 수가 있는데요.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이 없는 것으로 드립니다. 양으로 예물을 드릴 때에 여호와 앞에 끌어다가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합니다. 그리고 회막 앞에서 잡습니다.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립니다. 미골에서 뺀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커프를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했습니다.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게 됩니다. 이 양에 있어서 특별한 것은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것은 뭡니까? 아, 여호와 앞에 우리가 함께 먹을 수 있는 식탁 주제의 회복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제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제로 말미암아 아, 관계가 회복이 되어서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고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 놀라운 특권을 갖게 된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염소로 화목제를 드립니다. 여호와 앞에 끌어다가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회막 앞에서 잡아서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게 됩니다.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것입니다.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커프를 콩팥과 함께 떼어냅니다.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릅니다. 이것 역시 화제로서 향기로운 냄새가 돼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레위기 삼 장 십칠 절에는 이런 규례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즉 기름과 피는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레위기 삼 장에 나오는 이 화목제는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제물로 드려졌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하나님과 우리의 막힌 담이 헐어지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원수 상태가 해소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죄는 완전히 사해져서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무엇입니까? 화목의 직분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삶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목제물로 우리가 드려져야 될 뿐만 아니라 화목의 직분을 감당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처럼 우리도 또한 화목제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제사장적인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화목제물의 역할을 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돌아오게 하는 이 놀라운 직분을 우리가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을 화목케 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세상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담을 헐 수 있도록 그런 화해와 중재 역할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